수학여행 OT 영상이에요. 제가 친구 사귀는데 낯을 많이 가려서 잘하는 베이킹 해가려고요. 만드는 건 휘낭시에와 계란과자예요. 계란과자는 오늘 미리 만들고 휘낭시에는 아침 일찍 구우려고요. OT가 11시까지 집결이라서 가는 시간 포함하면 못해도 9시 20분에는 출발해야 하거든요. 짜란! 이렇게 계란과자는 완성했어요. 사실 이거 4배 더 구웠어요. 아침 5시쯤 기상해서 빠르게 구웠어요. 인원이 22명이라서 22개 만들어야 하거든요. 다 만들고 식히는 김에 밥도 먹었어요. 이렇게 하나하나 이쁘게 포장했답니다. 제발 저랑 친하게 지내주세요.
야, 수가 오신대.
다 만들고 방에 오니 콩이가 제 옷 위에서 잠을 자고 있었어요.
No, 만지라고.
응, 귀여워. 이렇게 큰 박스에 챙겨 출발했어요. 제 착장은 심플하게 nerdy 컨셉이에요. 친구와 버스 타려 했는데 늦잠 잔다고 못 타서 좀 허둥지둥하긴 했어요. 결국 같은 버스를 타기 위해 중간에 내려서 기다렸어요. 근데 뒤에 같이 수학여행 가는 애들이 앉아 있었어요. 낯가려서 인사도 못했지만요. 그리고 중간에 지각할 것 같아서 택시 탔어요. 여기서 타니까 얼마 안 하더라고요. 그렇게 센터 가서 OT 했는데 친해지는 시간과 밥 먹고 도박 예방? 그런 거 했었어요. 어차피 내일 또 와야 해서 오늘은 미련 없이 갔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내일 알려주신다 하셨거든요. 그래서 친구들이랑 좀 놀았어요. 만난 게 아쉽잖아요. 잠시 제 노래 들어보세요. 그리고 집에 와서 밥 먹고 일찍 누웠어요.
8시.
사실 좀 놀다가 잤어요. 당당합니다. 다시 찾아온 아침, 오늘은 한껏 여유 부려봅니다. 다행히 다들 제 시간에 타서 도착했어요. 여기 버스에서도 같이 수학여행 가는 다른 친구 만났었어요. 오늘은 무조건 친구 한 명 사귄다는 마음이에요.
집 갈 때 자.
어제는 낯가린다고 조용히 있었거든요.
아, 저녁 먹을 거야? 어. 어, 화면이 왜 이래?
사실 자리가 랜덤 배정인데 친한 애들 다 떨어져서 어쩔 수 없이 옆 친구랑 이야기했는데 너무 좋은 친구였어요. 이건 선생님들이 시켜주신 만찬이에요.
오늘도 친한 애들이랑 집 근처 와서 수다 떨었어요.
와 자꾸 오늘따라 애들이 다 나한테 스킨십을 하는데.
마니또를 뽑아서 다들 심란하더라고요. 저는 친한 애 뽑아서 너무 좋았는데.
그래, 내가 좀 말랑하긴 해.
맘 같아선 모두랑 친해지고 싶은데 성격이 쉽지 않아요. 오래 수다 떨다가 밥 먹으러 갔어요. 저녁은 명륜진사 갈비 갔어요.
아, 남다르시네.
저는 이 친구들이랑 수학여행 가는 게 다행이라 생각해요.
예약석이 사람인데?
오늘 OT에서 숙소 같이 배정받았어요.
아씨, 화면 진짜 고기 맛없게 나오네, 씨.
벌써 걸스토크 할 생각하니 좋아요.
이런 거.
그때 제 생일도 있고 친구 이사도 한다 해서 마트 와서 또 수다 떨었어요.
나도. 야, 젤리 만들래?
헤어지기 싫으니까.
29,900원이래.
대충 그러고 2주 뒤 보기로 했어요.
와, 잠만, 잠만.
얼른 시간이 갔으면. 벌써 2주가 지났어요. 지금 첫날 입을 옷 보고 있고 최대의 노력이랍니다. 그리고 나서 짐도 바리바리 싸줍니다. 필요한 것만 담았는데도 터지려고 해요. 사실 제가 수학여행 중간에 생일이라 미리 미역국을 먹고 갑니다. 다이어트 때문에 샐러드도 같이 먹지만요. 일찍 기상하려고 8시에 딱 누웠어요. 근데 너무 떨려서 3시간밖에 못 잤어요. 그냥 빨리 일어나서 짐이나 더 챙기려고요. 이건 제 피부관리 및 세안용품들인데 <laughs> 가방이 아주 터지려고. 다시 캐리어에 넣어주고요. 이제 옷을 입어봅시다. 제가 이 바지 입으려고 5kg나 뺐습니다. 그리고 투명 브라끈까지 사봤어요. 진짜 인생 최대의 노력 다 했습니다. 오프숄더 입기 전 모습은 이렇습니다. 이제 머리를 할 건데 사실 한쪽 머리가 잘 안 돼서 포기했어요. 사람 자체가 꾸밈에 크게 관심이 없어서 안 하던 짓 하니깐 그런가 봐요. 아침으로는 건강하게 미역국에 김밥을 먹었어요. 야무지게 선크림도 바르고 마지막 준비를 끝냅니다. 잠시 수학여행에 대해 이야기를 하자면 꿈드림 센터에서 지원하는 프로그램이에요. 꿈드림 센터란 학교 밖 청소년들을 지원하는 센터랍니다. 수학여행은 센터에 등록되어 있고 나이만 된다면 신청 가능했어요. 저는 친구들과 센터 활동에 자주 참여해서 같이 뽑혔고요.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센터에 대해서 영상도 올려볼게요. 동생 학교 가는 김에 태워다 주신다고 8시에 출발했습니다. 동생이랑 잠시 수다도 떨어보고요. 제 동네는 날씨가 너무 좋더라고요. 친구도 태워서 같이 김해공항으로 향했어요. 빨리 출발했다고 생각했는데 먼저 온 사람이 있어서 놀랬어요. 사실 비행기를 이제 두 번째로 타봐요. 그래서 너무 설레요. 10시까지 집결이어서 1시간 일찍 도착해 공항 좀 돌아다녔어요.
우와.
사람들 기다리면서 돌아다니는데 너무 이 오묘한 기분.
아, 머리 묶고 싶어.
물도 사오고 좀 기다리니까 다들 도착했어요. 티켓도 받고 설명도 들은 후 짐을 붙였어요.
흔들어야 돼?
여자들 아니랄까봐 사진은 필수죠. 비행기 타려니까 너무너무 긴장돼요. <laughs> 제가 자꾸 허둥지둥거려서 선생님들이랑 같이 다녔어요. 친구들, 나를 찾지 않아요. 비행기 타서 구경 중이에요. <laughs> 좀 있으니까 비행기가 출발했어요. 친구한테 양해 구하고 자꾸 찍었어요. 혼자 호들갑 다 떠니까 날아오르더라고요. 생각보다 흔들거리고 부앙거려서 놀랐어요. 그래도 날아오르니까 이 여행 감성에 젖어 있었죠. 이 김에 옆자리 친구들과도 수다 떨었어요. 사실 제가 공항에서 나이도 잘못 체크되고 작은 가위가 수화물 걸려서 좀 멘붕 왔는데 다 통과했답니다. 어느덧 안전고도로 진입하니까 너무 이쁘더라고요. 음료수도 마셔보고 설레 있으니까 도착했어요. 체감상 30분도 안 걸린 것 같아요. 도착해도 여전히 체감이 안 되더라고요. 여행이라니. 아직까진 제주도 날씨가 좋아요. 얼른 공항에서 짐을 찾아봅시다. 소규모 인원이라서 뭐든 빨리빨리 가능합니다. 학교와 다른 이 맛.
소리 안 나와요.
제주도 도착하니까 너무 좋았어요. 다들 학교에서 와서 북적한데 저희는 한간 이게 바로 버스 타서 밥 먹으러 갔어요. 밥집은 낭뜰의 심판, 이름이 독특해서 기억에 남아요. 그리고는 세계자연유산센터에 왔어요.
아니,
저는 생각보다 재밌었어요. 박물관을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그리고는 4D 체험했는데 잠이 너무 왔어요. 자리에서 일어나니 다들 잠에 절여 있어서 <laughs> 웃겼어요. 그리고 VR 체험도 있길래 다 같이 해봤어요. 다 구경하고 나오니 보이는 박물관 캐릭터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는 지브리 및 동화마을에 왔는데 비가 억수로 와요. 그래서 구경은 많이 못했고 수다 떨다가 지브리 상점만 가서 구경했어요. 다 사고 싶었는데 가격이 너무 사악해서 정말 구경만 했어요.
아무튼 지브리 좋아한다면 추천합니다.
별로잖아.
그리고 버스에서 골아떨어져서 숙소에 도착했어요. 숙소는 골든데이지 서귀포 오션이에요. 저는 3인실에 친구들이랑 배정받았어요.
누구세요?
조금 장난도 치면서 놀았어요.
누구시냐고요? 누구시냐고요? 뭐야, 삐용삐용 소리. 저 진짜 없어.
30분 정도 휴식하고 저녁 먹으러 나갔어요.
파란 거 네 거 아니야?
거리를 걸으니까 벌써 하루가 지난 게 슬펐어요. 사실 별 생각 없긴 했어요. 저녁은 진주식당에 왔어요. 해물탕 먹었는데 저는 맛있게 먹었어요. 이쁘게 찍으려다 내향인 이슈로 포기했습니다. 그리고 다 같이 올레시장에 왔어요. 기념품 사라고 각각 10,000원씩 지원받았어요. 저는 부모님 선물 사가려고요.
못해. 아니, 너무 귀엽지 않아?
귀여운 게 너무 많았지만 저는 돈 아꼈습니다.
유리야. 그러니까 색깔이 너무 예쁘다.
그리고 숙소로 와서 씻고 짐 정리하고 했어요. 친한 친구끼리 있으니까 서로 정리도 안 하고 더럽게 있었습니다. 잘 준비하니까 루프탑에서 놀자고 하더라고요. 저는 끌려나가듯 따라 나왔습니다. 근데 왜 아무도 안 오는 걸까요? 옥상에서 마피아도 하고 놀다가 내려왔어요. 그리고 몰래 잠시 나와서 라면 먹고 1일차를 끝냈어요. 2일차 아침이에요. 저는 6시 30분쯤 먼저 일어나서 씻고 마니또에게 줄 편지를 썼어요. 해 뜨는 풍경이 이뻐서 한참을 보면서 힐링했답니다. 친구들도 깨우고 짐 챙겨서 하루를 시작해요. 저기 멀리 보이는 학생들 보니깐 기분이 오묘했어요. 우산 대롱대롱 흔들며 9시 20분까지 로비 집합했어요.
너도 나올래?
오늘의 착장은 대충 주워 입었습니다.
브이로그요.
사실 오늘은 제 생일이에요.
이거
그런지 자꾸 친구들이 축하해주더라고요. 기분은 좋았어요. 아침으로는 소세지빵 받았어요. 그리고 카멜리아 힐에 왔어요.
찍으라잖아. 우리 말 잘 들어.
역시나 단체 사진 찍어주고요.
이 치는 거야, 원래? <laughs> 됐어, 됐어.
비가 와서 그런지 전체적으로 채도가 높아서 이뻤어요.
다 찍어. 많이 또 찍는 척해.
사실 마니또 때문에 다들 심란하더라고요. 저는 아니었지만요. 디카 챙겼어서 그걸로 사진 찍었어요.
얘 혼자 없어, 얘 같다.
거의 끝쯤에 가을 정원이 있었는데 거기가 진짜 이뻐요. 화면이 담질 못해서 아쉽네요. 아참, 저 거기서 마니또한테 사진 찍혔어요. 이거 참 몰랐는데.
뭔데?
그리고는 족욕하러 왔어요. 바지가 말썽이라 짜증났지만 역시 족욕은 좋더라고요. 다 하니깐 발이 시원하고 개운했어요. 시간이 점심이라서 고기국수 먹으러 갔어요. 점심은 한담국수에서 고기국수를 먹었어요. 전 솔직히 여기가 수학여행 중 제일 좋았어요. 면을 좋아해서. 그리고는 애월 카페거리에서 쉬면서 주변 돌아다녔어요. 날씨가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선생님이 생일이라고 빵 하나 사주셨어요. 진짜 감동받아서 눈물 조금 나올 뻔했어요. 저희가 간 카페는 봄날이에요. 다들 마니또 맞추는 걸로 바빴지만요.
와. 아니, 네 입에 넣었던 거잖아.
날씨가 너무 좋아져서 힐링했어요.
와, 얘들 너무 이쁘지 않아, 지금?
카메라가 담아내지 못하는 풍경이에요.
아, 왜 이렇게 뭔 소리야?
조금 머물다가 981 파크에 갔어요. 제주도 수학여행 필수 코스더라고요. 무엇보다 동생이 좋아하는 포켓몬이 많아서 좋았어요.
창아, 이것 봐.
밑에는 스포츠 체험이 있었는데 저는 양궁이랑 사격을 해봤어요.
아이씨.
양궁에 소질이 있었는데 영상 좀 찍어볼 걸 그랬나 싶고 총은 그닥 소질은 없었어요. 특히 이 부분 짜증나요. 간지나게 보여주고는 미스. 하, 이러네.
저 뭔데? 와! 미친 거 아니야?
친구 놀리려고 찍었는데 이건 또 안 해요. 저 놀린 거 맞죠? 그리고는 다 같이 설명 듣고 레이싱 타러 왔어요. 저는 첫 판에 너무 브레이크를 밟아서 14명 중 10등 했었어요.
아, 바다랑 같이.
근데 딱 노을 지는 풍경이라서 너무 낭만치사량. 한 번 더 다 같이 대결식으로 진행했어요.
뭔 소리야, 이게?
두 번째는 최대한 달려서 5등까지 올라갔습니다. 저 이제 면허 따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느낌이 확 와닿더라고요. 제주도의 풍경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올라오니 상점이 있더라고요. 근데 급해서 그냥 지나쳤어요.
야, 이 개 크다. 이거 갖고 싶어.
어? 우리 오빠 왜 저기 있지? 이제 밖을 보며 숙소로 돌아갑니다. 선생님들께서 저희가 너무 잘했다고 통금을 늘려주셨어요. 대충 이런 분위기에서 2박 3일을 보냈답니다.
그리고는 온역집에 왔어요.
아, 여기 있어. 이게 앞치마인데?
여기 생일 이벤트 있어서 축하받았어요.
무언의 앞치마 없어.
흑돼지 처음 먹어보거든요. 신기방기. 이건 생일 축하 영상인데 저 너무 몽글했습니다. 너무 감사해서 표정 관리가 안 됐는데 정말로 감사했습니다.
언니 소원 빌고 소원 빌고.
그리고 예절샷도 야무지게 찍고 고기 구워주셔서 맛있게 먹었어요. 똥개가 돼. 다 먹은 후 주변 돌아다니다가 숙소 오니까 마니또가 준 선물이, 저 이거 보고 제 마니또 알아차렸잖아요. 이 이후에 다들 마니또 선물은 문고리에 걸어뒀다는 후문이.
강아지 인형 가오미 거래.
오늘은 루프탑에서 다같이 야식 먹기로 했어요. 사실 이때 넘어져서 다쳤어요.
내가 닫을게.
제 10대 시절 마지막 생일이 지나가네요. 새벽에 몰래 친구들이랑 바다 걷다 왔어요. 너무 피곤해 죽는 줄 알았어요. 그리고 숙소 와서 수다 떨었어요. 걸스토크는 거의 못한. 아침 7시에 간신히 기상했어요. 다행히 전날의 짐은 거의 다 챙겨서 옷 입고 나머지 챙긴 후 8시 40분까지 로비에 모였어요. 오늘도 편하게 입고 다녔어요. 로비에서 모여 나머지 사람들 기다렸어요. 그리고는 귤 따기 체험하러 왔어요. 주황색이 조금 있는 게 가장 맛있다고 하셔서 땄는데 그냥 초록이었던 것에 관하여.
폰 카메라는 진짜 아이고.
그래도 예쁘게 따서 가득 챙겼답니다.
약간 VJ 특공대 마냥. 야, 나도 좋아. 서희 씨가 귤 땄어요. 오늘 먹어보렴 지금.
가득한 귤 이쁘죠? 다 하고는 버스에서 마니또 공개했어요. 마니또는 예상대로 맞았고 제가 마니또였던 친구는 감동받아 울었어요. 좀 뿌듯했어요. 그리고는 섭지코지 왔는데 날씨가 와 너무 좋아서 사진 왕창 찍었어요. 점심은 떠돌이 식객이라는 가게에 라면 먹었어요. 맛있었는데 중간에 사소한 일이 있어서. 먹고는 여자애들끼리 버스 탔는데 다른 사람들 안 온다고 장난도 쳐보고 했어요.
아, 안 나왔는데요?
가는 길에 선생님들이 아이스크림도 사주셨어요. 복지가 너무 좋은데요?
좀 쉬니깐 바로 레일바이크에 도착했어요. 멤버를 랜덤으로 정해서 타는 동안 너무 어색했지만요. 풍경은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무엇보다 자동이라서 다리는 안 아팠어요. 전 그게 좀 아쉬웠지만요. 제 친구들은 서로 뽑혀서 참. 그리고 옆에는 동물들이 있었어요. 잠시 구경하다가 버스 타니까 잠들어서 공항에 도착해버렸어요.
머리 위에 올려져 있는 거.
면세점 가서 구경하고 티켓도 받으니 끝이 실감나더라고요. 2달 정도 기대했던 일이었는데 저는 그만큼 재밌었어요. 시간이 빨리 지나갔다고 생각이 들 정도로요. 비행기 기다리는 동안 소감문도 쓰고 비행기에 탑승했어요. 창가 자리에 앉아서 옆에 선생님이랑 같이 이야기했어요. 느낀 점을 말해보자면 우선 너무 좋았어요. 자퇴하고 나서는 수학여행을 생각해 본 적이 없었는데 경험하게 해주신 분들께 너무 감사했던 시간이었어요. 그리고 함께 여행해준 친구들도 너무 좋았고 이끌어주신 선생님분들께도 감사했습니다. 여행 다니면서 정말 청춘이라는 단어를 곱씹어보면서 저를 성장하게 된 계기였고 좋은 추억 많이 만들었습니다. 특히 제 생일은 잊혀지지 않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꿈드림 센터 및 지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전해봅니다. 그렇게 비행기에서 내려서 짐을 챙겼어요. 절 반기는 부기가 이렇게 얄미울 줄은. 이제 정말 헤어질 생각하니까 너무 아쉬웠어요. 집 가는 길에 친구랑 이야기했는데 서로 느낀 것도 배운 것도 많더라고요. 우선 얼른 집에 가서 할 일이 많으니 바로 옮겼습니다. 도착해서 상처를 보는데 꽤 괜찮았어요. 그리고 생일 선물로 치킨 시켜 먹었어요. 먹고 바로 잔 후에 늦잠 잤어요. 이렇게 길고 긴 일상이 끝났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